수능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
왜요?
그냥 뭘 해도 마음이 무겁고 놀 때도 마음이 불편해요. 그냥 빨리 수능 치고 다 편해지면 좋겠어요.
고3 되고 좋은 점 있어요?
고3 되고 좋은 점이요?
없는 것 같은데요?
없는 것 같은데?
없어. 생리를 안 해.
아, 맞아. 나 진짜 아, 오바 진짜.
안 한다고?
고3병이야 진짜.
나던데?
어떡하냐?
좋은 거 아니야?
진짜 너무 심각해.
좋은 거 아니야? 편하잖아.
고3이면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수능은 그냥 안 봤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냥 수능 빨리 치고 끝나면 좋겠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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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수능 얼마 안 남았다고 풀어지지 말고. 뒷심이 좋아야 한다. 알겠지?
네. 근데 무슨 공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공부하는 거 수능 안 나오면 어떡해요? <laughs> 시간 낭비잖아요.
지금 보는 게 수능에 나온다는 생각으로 공부해야지.